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 하루 더 와서 이 상동 넘어왔는데 세상에 날이 얼마나 가무면 코스모스가 키도 안 크고 세상에 이렇게 좀 하고 꽃이 핍니다. 아이고, 날이 너무 가물어서 그렇구나. 아, 꽃이 예쁩니다. 아, 이거는 이런 코스모스, 코스모스 오늘 처음 보는데, 와. <laughs> 정말로 웃음이 나옵니다. 코스모스가 날이 너무 가물어서 키도 안 크고 꽃이 이렇게 피고, 와. 아, 진짜 세상 살아도 이 코스모스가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봅니다. 처음, 처음 보는데, 와, 키가 뭐라나, 한밤, 한밤에서 꽃이 피는데, 와, 꽃이 너무 빨리 핀다. 세상에. 할머니, 이 꽃이 왜 이렇게 안 크고 꽃이 피세요?
예.
라? 아니, 이 꽃이 왜 이렇게 키도 안 크고 꽃이 이렇게 피느냐고.
일부러 이렇게 키 안 크는 거를 심었나 봐요.
어? 가만히서 그렇지요? 어, 가만히서 그렇지, 그죠? 와, 진짜.
감기 들어서 그런지 일부러 그런 걸 심은지 너무 예쁘지요.
어, 이런 코스모스 처음 보는데.
그래요.
와, 정말로.
코스모스가 아주 땅에 들어붙기 너무 멋있네요.
어, 와.
이게 크면은 바람 불면 다 넘어지는데.
아유, 세상에.
근데 뭐 빨간 꽃, 하얀 꽃, 뭐 전부 다 여러 가지가 있네요.
이런 코스모스 오늘 처음 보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하, 하, 아이고, 우리 할머니가 코스모스가 예뻐가지고 혼자 나와서 꽃 구경합니다.
어디 계시오?
하. 어디 건강원, 건강원, 어우, 건강원 홀, 뭐, 장사가 돼요?
예, 예. 요새 못해요.
아, 요새 못해요?
예.
아, 아유, 세상에 건강원에 계신다는데.
어디서 오시는데요? 네?
아, 아, 진짜 코스모스 예쁘다.
태백에서 지금, 태백에서 이거 하고 있어.
네. 원래 연세가 얼마세요?
내가요?
예.
<laughs> 얼마나 돼 보여요?
한, 한 연세가 한 팔십이 넘을 수 있지 않아요?
예.
그렇죠? 아, 팔십다섯이요.
팔십다섯이요.
아이고, 건강하시네. 아, 아, 꽃이 너무 예쁘다.
어디서 오셨어?
네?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제가 태백에서 왔어요.
일, 일부러 왔어요?
태백. 네, 태백에서 이별을 꽃 구경하러 왔어요. 이 꽃이 코스모스 핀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이번에 이거 보러 왔습니다.
그래요? 아, 예. 너무 예쁘잖아요.
네.
음.
하하. 아유.
나는 서울 딸네 집에 있다가 와가지고 지금 태백으로 해서요 오는 거요.
집으로. 네.
여기는 차가 없어. 꼭 태백버스 타야 돼요.
네. 네. 아유, 지, 여기 집이 너무 없어서 사람들이 너무 없어가지고.
예? 사람도 없고 지금 아무것도 여기는 차가 없어요. 차가.
네.
자기 차, 자기 차 없으면 안 돼요.
아유.
여기는.
네. 목이 막 개미가 막 깨민다.
지금 여기 올라가서 그래.
어.
아휴.
아, 뭐야. 이것도 뭐 너무 꽃도 핀다, 이제.
야, 작년에 매물 심었었어요.
네.
작년에. 작년에 이 매물이 하얗게 막 전체 매물 심었는데 그것도 수입이 안 되는지 이게 군청 땅이거든요.
글쎄.
이게.
아,
이게 다 군청 땅이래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심어놨죠. 그냥. 키가 짤막짤막해서 이쁘죠. 이게 키가 크면 넘어져요. 다 이게 바람에.
아,
그런데 이게 키가 작아서 이건 안 넘어져요. 비가 와도.
네. 날이 너무 가물어서 그래. 음.
글쎄요. 너무 가무네요.
알았다.
비가 와야 되는데 너무 가물어요. 태백 어디 사시는데?
네?
태백 어디 살아요?
저 태백 시내 살아요. 시내. 이제 얼른 가야 되지.
예?
가, 가야 되지.
어, 예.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아유, 꽃이 너무 예쁘다.
일부러 오셨구나.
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꽃이 너무 예뻐. 아, 세상에.
하우, 좋습니다.